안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너무 귀여워서 찍는 거예요. 이게 그거죠? 어, 1,000원에 세 개, 세 개, <laughs> 세 마리. 와, 너무 작죠? 와, 너무 띠용띠용 귀여운 어, 금붕어예요. 어, 그냥 동네에 이제 길거리에 보면 아저씨가 이렇게 대어놓고 이제 앉아서 이렇게 금붕어를 이렇게 휘휘 한번 젓고서는 그죠? 채 같은 거 하나 주고 <laughs> 거기 등장하는 물고기. 저는 이거 사고 싶었는데 엄청나게 큰 게 왔죠? 잘 크면 좋겠네요. 그래서 음, 기존 금붕, 저희 집에 있는 금붕어 이렇게 작았었나? 아무튼 얘를 사려고 했는데 딴 애가 와서 잘 크면 좋겠네요. 아무튼 딴 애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에 있는 금붕어예요. <laughs> 이렇게 커요. 어, 이렇게 커서, 어, 그죠? 얘는 어디에 껴서 상처가 난 애인데, 한 마리는 죽었어요. 어이구, 아픈가 보다. 왜 그러지? 죽을라나? 얘 좀 아파요. 어디에 껴서 죽으려고 하네. 몸이 안 좋네요. 아무튼 쟤는 몸이 안 좋아서 <laughs> 이런 데에 꼈나봐요. 이런 날카로운 데에 지가 이렇게 하다가 충동적으로 끼더라고요. 그래서 쟤는 아프고 병에 걸린 건 아니고요. 껴서 이제 찢어져서 아파서 저런 거고. 아무튼 이렇게 아까 걔가 그런 애가 이렇게 큰 건지 아니면 원래 큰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걔들 잘 귀여운데 여기 구매 업체는 비지떡이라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긴데 굉장히 저렴하고 가격도 착하고 그러네요. 이렇게 귀엽죠? 아까 걔는 <laughs> 절대로 제가 일부러 관리 부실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나서 불쌍해서 한 마리씩 새로 입양한 거죠. 사고가 날 수도 있어요. 금붕어를 키우거나 물고기 키우다 보면 이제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막 괴롭히면서 그런 키우는 게 아니면, <laughs> 그쵸? 사고가 대체적으로 나요. 그러니까 또 오해하지 마시고요. 귀엽죠? 아이들이 이제 잘 크면 좋겠네요. 너무 작으면 하죠. 좀 엉덩이가 들리는 거가 좀 걱정이 되네. <laughs> 이렇게 물고기들이 저렇게 엉덩이가 들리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엉덩이가 들리거나 머리가 이렇게 수직으로 들려서 이렇게 다니는 거는 얘가 그러죠. 지금 얘가 자꾸 이제 몸이 들리잖아요. 엉덩이가 저게 아픈 거예요. 그래서 자꾸 엉덩이가 떠오르고 저렇게 되면 아프다고 보시면 돼요. 또 하나도 그러고 이제 그 뭐지? 저 빨간 애가 그러고 얘도 그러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배송 중에 문제라보다는 그런 저거죠. 뭐 아파서 올 수도 있고, 그렇죠? 조금 더 시킬 걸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어휴, 많이 아프네. 아무튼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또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보시면 아시겠죠? 그럴 수밖에 없고 아쉽죠. 그래서 이동하다 보면 애들이 배가 고프면 이 똥 같은 걸 집어 먹거든요. 그러면 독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경우 많아요. 간 손상이라든지 뭐 그런 거죠. 오늘 영상은 별거 없고 너무 귀여워서 한번 찍어보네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물고기가 아픈 건지, 그쵸? 어, 귀엽기도 하고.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봉투에서 푸니까 지금은 또 멀쩡하네요. <laughs> 막 뒤집히기까지 했어요. 제 생각에는 영상 끝내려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다시 하는 거죠. 제 생각에는 이제 aeration을 안 해준 것 같아요. 이제 이걸 어떻게 되냐면 봉투에다 담은 다음에 그 공기를 싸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뭐지? 그냥 콩돌을 놓고서는 1시간 정도, 2시간 정도 이제 얘네들이 그 물 안에, 그쵸? 저 공기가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해주셔야지 애들이 이제 배송하는 중에 사망을 덜 하겠죠. 아무튼 이제 풀어주니까 조금 괜찮은데 모르겠어요. 이제 직접 그 물에 넣어서 이제 해봐야겠죠. 아무튼 그것만 찍으려고 했는데 더 찍게 되네요. 물에 넣는 것까지, 그러니까 저희 어제 그 집에 어항에 넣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새로 넣은 아이들이 잘 있어요. 아쉽게 한 마리도 안 죽었어요. <laughs> 한 두 마리는 죽을 줄 알았는데 한 마리도 안 죽었네요. 한 마리도 안 죽었고 굉장히 자그마하죠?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laughs> 아시겠죠? 이건 기존에 있는 애고 얘 새로운 애. 새로운 애도 잘 적응하고 잘 살면 좋겠네요. 눈이 시커멓네요. 그쵸?
냠냠냠. 확실히 달라요. 저희 집 물고기랑 느낌이 달라요. 저희 집 물고기들은 이렇게 보면 굉장히 이제 약을 많이 쓰고 그래서 이제 단단한 느낌이죠. 근데 얘는 이제 막 부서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틀리죠? 딱 육안으로 보셔도 이제 얘네들은, 저희 집에 있는 애들은 풍파를 많이 겪어서 <laughs> 그쵸? 약의 힘으로, 그쵸? 이제 막 그런 것, 그런데 얘는 이렇게 잘렸지? <laughs> 누가 씹어 먹었나 봐요. 이렇게 잘리는 거는 씹어 먹은 거예요. <laughs> 또 오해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 약을 많이 써서 그런 거죠. 근데 이렇게 투명하고 약간 약한 개체들은 그 꼬리병을 걸릴 가능성이 커요. 이렇게 보시면 얘는 아픈 애잖아요. 아픈 애인데도 이렇게 꼬리가 선명하잖아요. 그쵸? 이 피멍이 들었어요. 찢겨서 <laughs> 이제 이런 데 찢긴 거죠. 이렇게 진하고 선명한, 그쵸? <laughs> 아무튼 자랑질 아니고 그 뭐지, 이렇게 구매하시면, 그러니까 입양하신다고 하죠. 입양하시면 집에 있는 것과 이제 비교를 해보세요. 그것도 이제 breeder라고 하죠. 키우는 걸 breeder라고 하네요. 오늘 이제 또 배웠죠. breeder라고 하는데 그거 이제 그것도 배우는 거예요. 키우면서도 이제 커피를 타 먹으면서 <laughs> 배우는 것처럼, 그쵸? 배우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이를 보고서, 아, 샀는데 왜 이렇게 이 집은 이렇게 괜찮은데 예쁜데 우리 집 거는 이렇게 몸이 약하지? 그런 걸 보셔야 돼요. 빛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먹이도 중요하고 이끼 같은 거나 뭐 풀이나 똥이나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